나 혼자 영화를 볼 때도, 나 혼자 밥을 먹어도, 나 혼자 길을 걸어도 생각이 나.
그녀는 알까요? 내 맘 알까요? 참아도 달아나려는 맘 가슴이 터질 듯해. 매일이 난 두렵지만 One step 네 손을 잡고서 Two step 내 얘기를 하고 싶어. 너를 안고 싶어. 너의 모든 걸 갖고 싶어.
두 번 단계 눈으로 두 번 단계 조금은 길게 두 번 바라볼게. 너와 함께 한 나를 길게 할게.
이미 나에게 너와 나 하나.
하루 온종일 넌 생각이 많아.
너를 위한 거라면 두렵지 않아.
변함없이 난 널 I just wanna.
One step 눈을 보면 난 Two step 널 안고 말할 거야. 언제나 널 위한 남자 나란 걸. Step by step I really love you. One step 지치고 힘들 때 Two step 이 세상 끝까지 함께 있어줄게 너의 곁에서. 널 사랑해.
수고하셨습니다.
네, 8월 둘째 주 생방송 SBS 인기가요.
인기가요.
네, 와, 오랜만에 완전체로 돌아온 제국의 아이들이 시작해 주셨습니다.
괜찮았나요?
네, 너무 멋진 오프닝 무대였어요.
오, 카이씨!
네.
이렇게 보니까 너무 반가운데요?
네, 오늘 일본에 간 현우 씨를 대신해서 1일 MC를 맡게 된 카이입니다. 네, 너무 오랜만이라서 너무 떨리네요.
네, 오랜만에 가수로 돌아온 광희 씨와 1일 MC 카이 씨와 함께하는 인기가요.
자, 그럼 8월 둘째 주 1위 후보를 소개하겠습니다. 1번은 비스트, 2번은 FX, 3번은 브아걸입니다.
네, 오늘의 1번은 비스트입니다. 네, 투표해주세요.
네, FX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2번이에요. 많이 투표해주세요.
네, 3번 브라운 아이드 걸스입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8월 둘째 주 1위 선정을 위해 투표를 해주세요.
무료 방송 참여 앱을 통한 사전투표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인기가요 완전체로 돌아온 제국의 아이들과 BAP의 스페셜한 컴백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2NE1의 새로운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엑소의 무대도 지켜봐주세요.
자, 그럼 레트로 디스코 장르로 복고 열풍을 일으키고 싶다는 파이브돌스부터 만나보시죠. Music
스타트!
그댄 평생 나의 짝 사랑에 다 밑줄 짝. 그댄 평생 나의 짝 사랑에 다 밑줄 짝. 그댄 평생 나의 짝. We came to the party rock.
내 민아 어서 오세요. 왜 이제 왔나요? 목이 빠져라 기다렸어요. 나 혼자 싫어요. 어둠이 무서워요. 그대 없이 난 못 살 것 같아. 이토록 가슴이 뛸 줄은 사랑의 빨간색 입술을 더 많이 사랑해줄래요. 몰라 몰라 꽉 안아줘요. 꽉 안아줘요. 꽉 안아줘요. 할비뼈가 부서지도록 키스해줘요. 키스해줘요. 뽀뽀해줘. 아이빨이 쏟아지도록. 날 안아줘, 날 안아줘 Tonight. 그대가 좋아요. 다 말로 못해요. 밤을 새워도 입만 아파요. 나 어쩜 좋아요. 콩당 빠진걸요. 그대 없이 난 못 살 것 같아. 이토록 가슴이 뛸 줄은 사랑의 빨간색 입술을 더 많이 사랑해줄래요. 몰라 몰라 꽉 안아줘요. 꽉 안아줘요. 꽉 안아줘요. 할비뼈가 부서지도록.